안녕하세요, 반아트입니다. 아니 근데 구독을 왜 안 하시는 거예요? 아! 멤버십도 해주면 너무 고맙고.
오, 아니 이거 되게 10,000원대 브랜드인데, 근데 저는 저가형 셰리 finishing된 위스키들 그거 먹을 바에는 그냥 이거 드시.
반골
국내 최초 야생 스트리트 술튜버의 문화방송 반아트는 주행 중에 반아트 라이키입니다.
브라질입니다.
어흥. 그래서 반부라. <laughs> 저희 또 킬리만자로의 표범 미나님께서 저희를 반부라로 불러주고 계십니다.
반브라.
오늘은 그 반부라 패밀리가 오늘 소개할 반스키는 푼다도르. 뭐 조금 어색하실 수 있어요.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되게 유명한, 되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되게 유명한 브랜디 중에 하나고, 뭐 유명하건 안 유명하건 일단은 협찬받은 제품이라는 거 일단 알려드리고, 협찬이라고 해서 돈을 받은 건 아니고 그냥 마셔보라고 저희에게 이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근데 저희는 이 제품을 이미 알고 있었고 먹어봤을 때 맛있었어. 그래서 일단 소개는 그냥 해드리는 걸로. 그리고 여기에 다른 종들이 있어요. 이것도 협찬받은 것들 나중에 비교해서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홈플러스나 롯데마트나 이런 데서 보이시면 궁금하잖아.
아, 근데 마트에 많이 있어. 잘 깔려 있어.
그러니까 궁금하셨는데 어떤 맛인지 선뜻 손이 안 가셨던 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자, 어떤 브랜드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1730년에 설립된 푼다도르 증류소는 스페인에서 가장 오래된 브랜디 증류소로, 푼다도르의 뜻은 founder, 창립자를 뜻합니다. 1874년 세계 최초로 셰리를 상품화했으며 솔레라 숙성 방식을 처음으로 도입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셰리 cask finishing 브랜디입니다.
저희가 알기로 이게 뭐 푼다도르가 전 세계 브랜디 중에 1위, 판매량이 지금 판매량 1위 제품을 우리가 하는데 이렇게 감흥이 없어서야.
1위. 판매량 1위.
이게 다들 위스키에 환장한 사람들이기도 하고 보시는 분들도 아, 오늘 브랜디네 이러실 수 있어. 근데 브랜디 나름 또 이렇게 대표적인 브랜디는 저희 반아트는 주행 중이잖아요.
그럼
술 여행을 하는 사람들로서 소개시켜 드릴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불로 구운 와인.
있다. 아, 그러니까 브랜디의 별칭이 와인을 증류했기 때문에 그냥 불로 구운 와인이다. 뭐 이런 별칭이 붙어 있어.
그러면 위스키는 불로 구운 맥주네. <laughs> 소주는 불로 구운 막걸리인가?
<laughs> 그만해. 와인은 이제 브랜디로 증류를 하면 브랜디잖아. 이 브랜디의 종류가 사과도 있고 체리도 있어. 그래서 사과는 깔바도스, 체리는 키르슈라는 이제 뭐 키르슈.
키르슈.
체리를 이제 발효시켜서 증류한 거는 키르슈. 그리고 사과는 많이들 아시는 깔바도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와인을 증류했다. 하지만 어쨌든 과실주를 증류했다가 맞는 거죠.
과일, 그렇지, 그렇지.
와인을 증류했다기보다.
브랜디라는 거는 과실주를 증류한 거야.
그렇죠. 이제 정확하게 아셨죠? 자, 그러면은 푼다도르 셰리 cask 한번 뜯다 주시죠.
네.
아, 여기 가격을 안 써놨네. 가격이.
가격이 이게 데일리샵 기준 19,000원.
근데 제가 대형마트 봤을 때 10,000원 중반대도 많이 봤는데, 중후반에 이제 할인 들어가고,
맞아, 할인 들어가면 14,000원, 뭐 15,000원 이렇게도 있더라고.
또 이제 열심히 위조 방지를 해주셨고요. <laughs> 질질이 감사합니다. 오, 아니 이거 되게 10,000원대 <laughs> 브랜디인데 향이 괜찮아.
Blended, 아, 10,000원대 브랜디.
<laughs> Blended는 왜 나왔나요?
난 blended.
<laughs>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세 편째이기 때문에. 아, 근데 향이 진짜 그냥 웬만한 조금 위스키로 봤었을 때는 숙성한 셰리 위스키 같은 느낌이 확실히 직관적으로 나네.
맞아, 맞아. 음.
아, 재밌다.
이게 브랜디는 많이 못 먹어. 왜냐면 이제 조금 단맛이 되게 강하게 나기 때문에. 왜냐면 어쨌든 과실을 증류시킨 거니까. 그런데 되게 그 포도의 향들이 진짜 직관적으로 확 들어오지.
근데 이게 포도의 향인데 또 어쨌든 셰리 자체도 어쨌든 포도잖아.
음, 음,
그 포도의 브랜디의 셰리 finishing을 한 이 느낌이 그냥 셰리 위스키였다가 나중에 포도주의 향연으로 약간 바뀌어.
음, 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히려 더 진한 셰리를 막 뭐 이거 브랜디를 30년 숙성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10,000원대 셰리 finishing 한 거 치고는 굉장히 셰리 느낌이 강하지 않아? 이게 브랜디라 그런가?
브랜디라 그렇고 이 푼다도르라는 자체가 이 bodega가 너무 좋은 bodega야.
와인이니까.
이 얘네가 갖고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쉐리 bodega를 갖고 있으니까 자기네 이 브랜디를 만들 때 얼마나 좋은 통을 썼겠어, 쉐리. 데에서 나오는 오크통을 썼으니까 좋지. 일단 쉐리 향들이 저가의 어떤 조금 떨어지는 그 쉐리의 느낌이 아니라 되게 조금 수준이 있는.
푼다도르가 그 아까 말한 bodega 와이너리의 그 수준이 되게 프리미엄이고 통도 되게 프리미엄을 쓴다고 확실히 돈이 많은 데서 필리핀 <laughs> 2대 재벌 2위인지 1위인지 뭐 그렇습니다.
2대 2대 2대. 2대 2대.
어쨌든 한 번 더 마셔보시고.
한 번 더.
맞아. 저희 예전에 선물 받은 것도 있고. 저희 이거는 pipette은 안 하고 저희 바로 그냥 on the rock 한번 가볼게요.
원더라. 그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위스키도 많이 먹지만 그 브랜디들도 많이 먹거든.
야, 여기 하나에는 pipette 한번 해봐.
아, 그래?
그럼 그거 먼저 한번 맛보자.
와. <laughs> 하길 잘했다.
하긴 잘했지? <laughs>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피펫을 하니까 얘가 워낙 이 질감이 조금 두텁거든.
그 밀도감이 body감이 있어 확실히 브랜디라.
어, 근데 물을 한 방울 넣었어도 그게 확 풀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오히려 이 그 과실의 그 포도의 어떤 단맛들이 되게 안정적으로 들어와.
맞아.
어.
그 약간 그 브릿지들이 조금 약했다면 지금은 정확하게 이제 연결돼서 둥글둥글해졌어요, 이 브랜디가.
음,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저가형 셰리 Finishing된 위스키들 잘 그거 먹을 바에는 그냥 이거 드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게 뭔 줄 알아? 지금 방금 전에 우리가 리뷰했던 게 있으니까.
그치, 페이머스 그라우스를 리뷰를 직전에 했었는데 2만 원대 그렇게 쉐리 느낌 내려고 애쓰는 <laughs> 그걸 먹을 바에는 그냥 <laughs> 쉐리야 그냥 얘가 자체가 포도니까 <laughs> 이게 뭐 그렇게 거기다가 쉐리 finishing을 하니까 우리가 익숙한 맛도 느껴지고, 그지?
그냥 쉐리야. <laughs> 포도니까. 맞아.
아, on the rock 한번 먹어보시죠.
아, 좋은데?
저희 광고 안 받았습니다. 광고비를 받은 게 아니에요.
혀끝을 감도는 브랜디 on the rock.
위스키. 아, 네, 자, 이걸 캐치 못했네. 브랜디죠. 브랜디.
아, on the rock도 매력 있다. 매력 있어.
그러네. 괜찮네. 이게 진하니까 그런가 봐.
진해서.
진한 이 포도의 응축이 약간 이제 차가워지니까 괜찮네.
아, 포도 맛이 좋다.
좋네. 확실히. 그리고 이 다크 아주 초코와 포도가 요상하게 섞인 툭 떨어지는 이 맛들이 되게 신기하네. 이거를 그럼 하이볼로 바로.
그 하이볼 타는 동안 초콜릿 중에 건포도 raisin이 거기 초콜릿이 입히진 <laughs> 그런 초콜릿이 있어. 안에 건포도가 들어가. 딱 약간 그런 거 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
건포도, 건베리류, 뭐 그런 느낌이네.
건포도. 딱 그 맛이야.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디저트로도 되게 좋아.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보시죠.
하이볼은 좀 애매한 면이 좀 있다. 하이볼은.
하이볼은 그러네. 약간 근데 뭐 이게 약간 생소해서 그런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좀 애매해.
이게 처음 먹어보는 뭔가 맛인데 라는? 근데 뭐 이게 뭐 역하거나 불쾌하거나 나쁜 건 전혀 없고 그냥 뭔가 한 번도 안 먹어본 뭔가 막 이런 맛.
우리가 지금 하이볼을 그냥 이제 약식으로 해서 그렇지만 브랜디를 활용한 칵테일들도 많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칵테일 기주로 쓰기에도 아주 좋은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일반적인 지금 하이볼을 원래 위스키 먹듯이 때려 먹었는데 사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다른 조합이 있을 것 같아요.
있어, 있어.
뭔가 좀 생소한. 어쨌든 이 다음 편에는 바로 이 세 개를 비교하는 거를 한번 해봅시다. 왜냐면 이거보다 더 맛있고 더 비싼 것들을 이제 놓고 엔트리.
그치. 얘 가장 엔트리니까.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럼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